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궁금증 해결사. 자, 오랜만에 궁금증 해결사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GTA에 있는 모든 부동산들을 한번 돌아볼 생각인데요. 자, 그 부동산들을 왜 돌아보냐?
You're looking very sharp, boss.
이 부동산 안에 있는 NPC들을 죽일 수가 없잖아요. 대신에 놀래킬 수는 있을까? 반응을 볼 수 있을까 해서 한번 폭격을 해보려고 합니다. 건물에다가. 자, 오늘의 실험을 도와주실 분은 제 매니저인 우주함장님이고요. 저기 세비지를 타고 계시죠. 자, 미리 이게 오피스에만 딱 따로 실험을 해봤는데 이 캐논에도 반응을 하니까 이 NPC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직접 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이거 안경만 좀 벗을게요. 액세서리, 안경, 가면을 썼다가 빼면 되죠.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직접 1인칭으로 좀 가까이서 보도록 하죠. 오케이.
Oh, hi.
자, 하나, 둘, 셋. 지금!
Help! This is not cool. Whoa! Wait!
오!
No!
No!
I'm uncomfortable.
불편해!
Stop it!
좀 불편하다!
Oh!
막 이러면서, 아!
Oh!
막 살려주세요! 막 이러면서 막 놀랍니다, 얘가.
What? No, no, no. Hold on!
<laughs> 아, 하지마!
이제 일어날 생각.
제발 부탁해요! 막 이럽니다.
Oh, crap!
<laughs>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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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I don't like this.
자, 이렇게 건물에다가 미사일 폭격을 해버리면은 여기 있는 비서가, 오피스의 비서가 놀라요. 자, 그러면은 여성 비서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남성 비서의 반응은 어떨지 남성 비서로 바꿔서 한번 반응을 봐보도록 하죠. 자, renovation 들어가서 비서를 남성으로 바꿔주면은 15만 달러가 듭니다. 남성 한번 보도록 하죠. 오케이, 구매. 남성, 잠깐만, 비서를 구매한다니까 좀 느낌이 이상하다. <laughs> 자, 남성 비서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남성 비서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go go.
이?
No way!
아, no way.
Mama!
아,
I don't like this. Crazy.
crazy.
What?
자, crazy라는
Not cool.
반응이 여자한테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Whoa! Mi Dios!
남녀마다 반응이 다른 건가?
Medios.
What the hell?
What the hell?
Oh! Nuh-uh. Oh!
자, 대충 이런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만, 그만, 그만. 자, 남성 비서, 여성 비서 약간 비슷한 반응도 있고 서로 다른 반응도 좀 있었어요.
Hello. Let's make this happen.
막 I'm uncomfortable 막 이런 거라던가, 얘는 crazy라던가 서로 겹치지 않는 반응도 있었고, oh, what? 이런 좀 대중적인 일반 겹치는 반응도 몇 개 있었습니다.
See ya.
자, 이렇게 오피스는 한번 봤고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 다음 장소는 이거 노가다를 하다 보면 많이 가는 반입반출 창고로 가보도록 할게요.
Hello there. Gotta get it to win it, as I always say. How can I help you?
오케이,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Okay, I'll get Pegasus on the line as soon as you tell me what
자, 반입반출 이동수단 창고로 왔습니다. 자, 여기에는 NPC가 어디 있냐? 이쪽으로, 자, 이 뒤로 돌아가 보면은 이쪽에, 아, 뭐야. 자, 이쪽에 문을 열고 나가면은 여기에 정비공이 있죠.
Expecting the line, are you, boss?
그 반입반출 차량 판매할 때 개조를 해주는 그 정비공입니다. 자, 얘도 과연 폭격에 대한 반응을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폭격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그럼 폭격을 시작해주세요.
폭격 개시!
I got ideas of how we could improve the management structure if anyone wants to,
하고 계신가요?
네.
you know, ask.
골고루 때리고 있긴 한데.
전혀 반응이 안 옵니다. 건물에. 제 카메라도 전혀 반응이 안 와요. 하고 계신 거죠, 지금?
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에겐 전혀 아무런 느낌이 그 반응, 그 이펙트 같은 게 느껴지지 않아요.
The air in here. Anyone else feel suspect?
왜 여기가 아무것도 안 되네요, 네. <laughs> 여기서 이 반입반출 이동수단 창고에서는 아무런 그 효과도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동수단 창고는 뭐 반응이 안 오니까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 건데, 자, 스페셜 패키지 창고 거기에는 NPC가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음 그 장소 다음으로 넘어가 볼 건데, 이번에는 요트. 요트에는 선장이 있죠. 요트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트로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요트에 선장이 있는 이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 조타실? 뭐 그 조타실 그런 곳에 들어왔습니다.
좋다시.
선장이 있는 곳에. 자, 과연 이 선장에게 이 바로 앞에다가 폭격을 갈겼을 때 과연 얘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 제 헬기 안 부수시게 조심해 주시고요. <laughs>
예.
여기 이쪽에만 딱 쏴주시게 조심해 주세요. 자, 그럼 선장을 옆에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폭격을 시작해 주세요.
헛! 이거,
아니, 저 위에, 더 위에.
I'll get it under control.
약간 조종하기 힘들다.
계속 그쪽. 좋아요. 거기에요. 어? 선장아?
I wonder if we'll see any big fish today.
반응이 없나요?
계속 해보실래요?
Jesus!
조종하기가 약간,
반응합니다, 얘는. Jesus!
하는구나.
근데 반응이 굉장히 텀이 길어요, 한 번 하면.
<laughs>
Well, working boats sure beats getting a real job. I nearly crapped myself.
뭔가 원래 대사랑 놀랐을 때 나오는 대사가 섞여 나오는 것 같고요. 그 왠지 제 멀쩡하군요. 좋습니다. <laughs> 뭐라고 더 할 거니?
오.
Crikey!
크로키! 이건 또 뭔 뜻일까요?
그렇게?
이 선장, 요트 선장 같은 경우에는 얘가 반응이 굉장히 거의 궁극기 마냥 쿨타임이 깁니다. <laughs> 자, 이렇게 요트도 한번 봐봤는데 얘는 반응 보기가 참 힘드네요. 한번 했다 하면은 몇 초 기다려야 반응이 나와요.
This beauty's worth every cent you ask me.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CEO를 했을 때 나오는 CEO를 할 수 있는 요트, 그리고 오피스 관련된 거를 다 봤으니까 이번에는 모터사이클 클럽, 바이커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They're not my cents.
모터사이클 클럽으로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소유의 모터사이클 클럽 입구까지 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입구가 두 개죠? 아마 제 기억으로는 여기도 NPC가 두 명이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딱 들어가는 컷신이 나오고 나면은, 아, 잠깐만, 이 노란 건물이 내 모터사이클 클럽인가? 아닌데. <laughs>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우선 첫 번째, 여기 바텐더 여자가 있죠. 여기 여자 NPC가 한 명 있고요. 그리고 저기 뒤로 싹 돌아가면은 여기에 정비공, 모터사이클 클럽 정비공이 여기 있죠. 바이크 개조해주는. 자, 그러면은 이 바텐더 여성 반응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바로 폭격 준비됐죠?
네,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바로 폭격 개시해주세요.
야, 폭격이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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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근데 하시긴 하셨죠?
네, 했어요. 한 4방 갈려있는데.
넘어가도록 합시다. 여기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나머지 다섯, 그 모터사이클 클럽에는 건물이 다섯 개 더, 다섯 종류가 더 있죠. 각각 종류가 있는 공장들입니다. 위조 서류, 위조 지폐, 마리화나, 코카인, 필로폰, 이 다섯 가지 종류의 공장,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공장들을 한번, 여기 제가 다섯 개가 있는데요. 위조 지폐, 위조 서류, 이게 아마 필로폰, 코카인 제조, 그리고 마리화나 농장입니다. 이 공장들을 돌아볼 건데, 자, 여기도 과연 반응이 없을까요? 자, 건물 어딘지 보셨죠? 제가 들어가는 거 폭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케이, 고고!
폭격 시작합니다.
하고 계신가요?
반응이 오나요? 네.
다음 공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조 서류 작업실입니다. 여기는 제가 보급품을 넣어놨었네요. 예전에 꺼놨을 때. <laughs> 자, 그러면은 폭격을 바로 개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고고!
오고.
개인 차량 파괴?
으악,
어쨌든 뭐 여기도 다음 공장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필로폰 공장입니다. 왠지 슬슬 예상이 되시겠지만 <laughs> 한 번 더 폭격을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go go!
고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A후라 침대. 다음 공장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벙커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비지로 폭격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툴라로 폭격을 할 건데요. 자, 우선 집속탄을 넣어놨습니다. 하나만 딱 떨궈주시죠. 어떤 폭탄인지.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폭발이 여러 번 일어나는 진짜 폭격을 하는 폭탄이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벙커 안에 들어가서 벙커에 폭격을 했을 때 과연 어떻게 되나? 과연 근데 솔직히 벙커라서 핵폭탄을 막는 벙커라는 설정인데 얘들이 과연 놀랄까요? 자, 이 직원들 그리고 경비원들 한번 반응을 보도록 하죠. 폭격 시작해주세요.
투하합니다.
편안하구만.
전탄 소비했습니다.
전탄 소비를 했는데 흔들림은커녕 소음조차 하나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자, 해본 결과 벙커도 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조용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까지는 아닌 것 같고 격납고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격납고 바로 갑니다. 자, 격납고도 왔습니다. 격납고에서는 과연 소리가 들릴지. 자, 바로 이 건물입니다. 보셨죠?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들어간다! 격납고. 자, 격납고에는 NPC가 딱 한 명 있죠. 우리의 비행기 개조 실력자 정비공 찰리. <laughs> 찰리.
찰리.
자, 찰리는 과연 폭격에 반응을 할지, 이 건물에는 폭격 내성이 있을지. 여기 있구나. 자, 한번 보도록 하죠. Alright, boss. 자, 폭격을 바로 시작해주세요.
떨어뜨립니다.
네, 조용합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와, 전 이렇게까지 조용할 줄이야.
자, 이렇게 지금 제가 구매 가능한 거의 모든 부동산을 다 둘러봤습니다. 오피스, 그리고 반입반출 이동수단 창고, 요트, 모터사이클 클럽, 클럽하우스, 그리고 5개의 창고, 격납고, 벙커까지. 자, 제가 딱 한 가지 부동산 안 했죠? 그 부동산이 어디냐? 바로 아파트입니다. 자, 아파트에서 대체 무슨 NPC가 있냐? 아파트는 완전 텅 빈 건물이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직접 가서 어떤 NPC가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집에 왔는데 여기서부터는 미성년자 관람 불가입니다. 자, 미성년자분들은 지금 나가주세요. 5초 뒤까지 계시면은 성인으로 알겠습니다. 자, 미성년자분들은 나가라고 말씀드렸어요. 5, 4, 3, 2, 1. 오케이. 나갔죠? 자, 집에 있는 NPC가 뭐냐? 바로 저분입니다. 따로 뭐라고 부르진 않을게요. 그리고
Come on, baby.
저는 베이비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 우선 저분을 보지 않도록 하죠. 저는 영상이 <laughs> 그 검열 컨텐츠 걸리기 싫으니까 그냥 목소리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얘가 반응을 할지. 자, 저기 저는 우주함장님, 저 매니저분들을 분을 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약간만 오른쪽으로 틀어주세요.
자, 자,
약간 오른쪽으로 틀어주세요. 틀어주세요. 오케이, 자, 그 방향입니다.
아,
미사일을 쏴주세요.
발사!
Let's go, sugar.
응?
I'm waiting.
기다리고 있다고? 미사일 더 날려주세요.
아이고, 너무 올라갔다.
반응을 안 하시는데요, 이분.
그,
잠깐만요.
Later.
줄리 지루해져서 잠깐만. 지루해져서 떠났는데? 미사일 폭격이 오야. 지루하다는데요?
헐.
<laughs> 야, 와, 야. 야, 좀 저분 센 여자였어요. 와, 저분 아주 강력한 센 여자였어. 오로지 그 일에만 집중하는 프로페셔널한 여자였어요.
야, 프로구만.
와, 굉장한 분이었습니다. 이 미사일, 버자드의 미사일 폭격에도 아랑곳 않고 그저 자신의 일만 하다가 내가 반응을 안 하니까, 제가 반응을 하니까 그냥 나가버린.
와, 역시 굉장한 프로페셔널한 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소유한 GTA에서 소유 가능한 모든 부동산, 패키지 창고를 제외한 모든 부동산을 다 돌아봤는데, 해본 결과 자, 몇몇 건물에서는 이렇게 밖에 보이는 건물에서는 자, NPC들이 반응을 대부분 하고, 그리고 나머지 건물에서는 그 완전 외부와 차단된 건물에서는 반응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거 말고도 혹시 재밌는 실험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